네가 들어가 차지하려 하는 땅은 네가 나온 애굽 땅과 같지 아니하니 거기에서는 너희가 파종한 후에 발로 물대기를 채소밭의 됨과 같이 하였거니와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은 산과 골짜기가 있어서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흡수하는 땅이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돌보아 주시는 땅이라. 연초부터 연말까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눈에 항상 그 위에 있느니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내 명령을 너희가 만일 청종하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섬기면 여호와께서 너희의 땅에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리니 너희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을 것이요 또 가축을 위하여 들에 풀이 나게 하시리니 네가 먹고 배부를 것이라. 너희는 스스로 삼가라. 두렵건대 마음이 미혹하여 돌이켜 다른 신들을 섬기며 그것에게 절함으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하늘을 닫아 비를 내리지 아니하여 땅이 소산을 내지 않게 하심으로 너희가 여호와께서 주신 아름다운 땅에서 속히 멸망할까 하노라. 이러므로 너희는 나의 이 말을 너희의 마음과 뜻에 두고 또 그것을 너희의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고 너희 미간에 붙여 표를 삼으며 또 그것을 너희의 자녀에게 가르치며 집에 앉아 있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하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 문에 기록하라. 그리하면 여호와께서 너희 조상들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서 너희의 날과 너희의 자녀의 날이 많아서 하늘이 땅을 덮는 날과 같으리라. 너희가 만일 내가 너희에게 명하는 이 모든 명령을 잘 지켜 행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모든 도를 행하여 그에게 의지하면 여호와께서 그 모든 나라 백성을 너희 앞에서 다 쫓아내실 것이라. 너희가 너희보다 강대한 나라들을 차지할 것인즉 너희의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다 너희의 소유가 되리니 너희의 경계는 곧 광야에서부터 레바논까지와 유브라데 강에서부터 서해까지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밟는 모든 땅 사람들에게 너희를 두려워하고 무서워하게 하시리니 너희를 능히 당할 사람이 없으리라. 아멘. 이번 주의 토라포션은 이 에케브라고 하는 제목이었습니다. 이 에케브는 그 뭐 가장 첫 번째로는 발 뒤꿈치라고 하는 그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만은 이번 주에 이 말씀 가운데서 신명기 칠 장 그 십이 절의 말씀에서 쓰인 것은 만일 너희가 무엇 무엇을 하게 되면 이라고 하는 그러한 뜻입니다. 그래서 만일 너희가 어떠하면 이라고 하는 어떤 그 이유와 원인 혹은 어떤 것의 그런 그 조건이나 또 결과에 대한 이야기가 바로 이 에케브에 담겨져 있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하나님께서 주신 어떤 자유의지라고 하는 선택권이 있죠. 그래서 언제나 뭐 매일매일 삶의 이야기들 속에서 이 선택의 어떤 기로에 서게 됩니다. 아주 큰 선택도 있고 어, 뭐 오늘 뭘 먹을까 하는 뭐 어떤 작은 선택도 있을 것입니다만은 항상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떤 선택의 권한을 갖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선택하는 것 자체에 어떤 그 많은 가치들을 부여해 주셨죠. 그러나 그 선택의 어떤 결과에 대해서 알지 못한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운에 맡기는 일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선택의 결과도 소상하게 우리에게, 그 백성들에게 이제 알려주시고 있는 것이 이번 주의 말씀, 이 에케브의 말씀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오늘도 이제 그 십삼 절이나 또는 또한 그 이십이 절에 보면 너희가 만일 뭐뭐 하면이라고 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그런데 그렇게 이번 주에 이 토라의 말씀 속에서 특별히 만일 무엇 무엇을 하게 되면이라고 하는 그런 말씀들이 많이 나오게 되는데요. 에케브라고 하는 그 이 단어로서 표현을 한 것은 이제 그 처음 그 칠 장 십이 절이 유일하고 그 뒤에는 어 뭐, 뭐 영어로 이제 if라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그 이 임이라고 하는 그 히브리 단어를 주로 많이 쓰게 됩니다. 그래서 에케브로 만일 뭐뭐하면이라고 하는 그러한 그 용법으로 쓰는 것은 굉장히 독특한 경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에케브라고 하는 것은 이제 발 뒤꿈치를 잡았던 야곱처럼 우리가 갈망해서 우리가 무엇을 잡으려고 살아가야 하는가라고 하는 것에 대한 또 구체적인 하나님의 뜻을 우리 가운데 밝히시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이 고백했던 것처럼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이렇게 고백했던 것처럼요. 나는 무엇을 위해서 살아가느냐, 내가 정말로 간절하게 잡고자 하는 것이 무엇이냐, 정말 그 내가 최초로 그리고 지금껏 계속해서 움켜쥐고 잡으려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 이렇게 바울의 고백처럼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기를 원합니다. 이게 에케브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에케브가 어떠해야 하는가? 우리는 어떤 에케브를 잡아야 하는가? 정말로 남들 살아가는 그러한 모습, 남들이 그렇게 포장해서 그 제시하는 자기 삶의 어떤 그 이 위장된 행복, 이런 것들을 쫓아서 그것을 붙잡으려고 살아가야 하는가? 아니면 우리의 갈망이 거룩한 그리스도 예수와 또 그분께 붙들림 바 된 바로 그 삶을 향해서 나아가야 하는가의 기로에 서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치 어떤 그 인생의 또 어떤 결과에 대한 이 그 시뮬레이션을 하는 것 같이 그의 이 시종을 하나님께서 알게 해주십니다. 아직 이스라엘 백성들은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 전이고 이제부터 새로운 하나님의 시간과 또 하나님의 이 나라를 살아가야 될 그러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뭐 여러 가지 의욕도 있고 또 새로 시작하는 그러한 그 시간 속에서 기대도 있을 것이고 자기 뜻들도 많이 올라오는 그런 시기죠. 자기의 어떤 계획하고 또 어디에서 어떻게 살았으면 좋겠다, 이런 뭐 여러 가지 어떤 바램들을 갖게 됩니다만은, 그러나 이 요단강을 건너기 바로 그 직전에 이 모세가 정말로 마지막 유언과 같이 전해주는 하나님의 말씀은 너희가 그 기로에 서 있음을 분명히 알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이제는 어떤 연습일 수가 없고 이 선택에 따라서 완전히 다른 결과, 완전히 다른 나라가 만들어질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 말씀을 하시죠. 그래서 이 에케브를 붙드는 삶을 살라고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십일 장 이십이 절의 말씀을 보면 너희가 만일 그에게 내가 너희에게 명하는 이 모든 명령을 잘 지켜 행하여, 이 쉐마 이스라엘의 말씀이 또 그 이 모든 말씀 가운데 다 들어가 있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모든 도를 행하여 그에게 의지하면. 그래서 여호와를 사랑하는 것이요. 이 사랑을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고 부모님께로부터 받고 은혜도 우리가 받아야 되고 교회에서도 뭔가를 계속 제공을 받아야 되고 사람들은 다 나에게 무엇을 해줘야 되고 계속 이렇게 이, 이 나 자신에게로 만물이 다 흘러오게 하는 이 삶의 세계관에서 벗어나서 만물이 주께로 흘러가는 것이라고 하는 것은 내 안에 있는 사랑도 자꾸 나를 향하지 말고 자기 사랑으로 말미암는 그 신앙은 결국 바알 신앙이 됩니다. 그러나 내가 하나님을 사랑합니다라고 하는 그 사랑의 이 변곡점, 그 전환점이 우리에게 지금 필요한 것입니다. 그것이 요단을 건너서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것도 물론 중요합니다만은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는 그 단계로 나아가는 것. 하나님 무조건적으로 우리에게 계속해서 사랑을 주시지만 이제는 나의 사랑이 하나님께로 가닿게 하는 바로 그 지점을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지금 명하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명령을 한마디로 하자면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고 하는 그 한마디라고 주께서 말씀을 하셨죠. 또한 둘째도 이와 같으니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한다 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사랑해야 되냐면 우리의 그 옆에 나의 삶 가운데 정말로 그냥 평범한 사람으로 혹은 지극히 작은 자로 내가 지나쳤던 그러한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어 주는 것, 그것이 하나님을 가장 사랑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한다라고 한다면 그냥 내 방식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이게 사랑이야 라고 주장하는 것은 일종의 폭력이라고 하는 것을 오늘 많이 보게 되죠. 그래서 뭐 여러 가지 그런 어떤 이 그 이, 이 사랑을 빙자한 어떤 폭력들도 많이 일어나곤 하는데요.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그 상대방이 가장 기뻐하는 일을 하는 것이죠. 상대방이 가장 기뻐하는 것, 그것을 내가 기뻐하는 것이 사랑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이웃을 내가 내 몸과 같이 사랑하게 되는 것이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일입니다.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이고, 그걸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같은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님의 사랑 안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 안에서 이웃을 사랑하는 사랑도 나오고 부모님을 공경하는 공경도 나오게 되는 것이고, 서로 용납하는 그러한 용서와 또 중보와 또 하나됨의 그런 기쁨들이 나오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너희가 무엇을 붙들어야 되느냐, 너희가 붙들어야 될 에케브가 무엇이냐라고 하는 것을 그 이번 주 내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을 때 그에게 의지하는 것, 그래서 그에게 의지하는 삶을 살아가고 그에게 의지하여야 살아갈 수 있는 나라를 만들라라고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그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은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흡수하는 땅이요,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돌봐주시는 땅이라. 그러니까 애굽 인본주의의 땅은 무엇입니까? 자기 발로 물을 끌어와서 자기가 필요할 때 물을 쓰고 또 농사를 지을 수 있는, 그러니까 사람의 힘으로 살아갈 수 있는 땅이었다고 한다면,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백성들이 사는 그 시간은 하나님을 의지해서 살아가는 땅이라는 것입니다. 이걸 우리가 사실은 바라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지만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면서 사는 삶을 잘 구하지 않습니다. 그걸 하나님의 나라라고 생각하지도 않아요. 행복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 저는 살 수 없습니다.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들고 옵니다. 이거 우리가 당하고 싶지 않은 그러한 삶의 어떤 한 형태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 없이도 좀 살 수 있게 해주십시오. 계속해서 하나님께 구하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 의지해서 하나님이 항상 살아계시고 언제나 정말로 정교하게 그 백성들에게 필요한 물을 주시고 햇볕을 주시고 또 풍요로움을 주실 수 있는 그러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만 의지하면 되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 되기를 원하지 하나님이라고 하는 어떤 이 타자를, 나 외에 어떤 다른 권세 있는 존재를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일을 굉장히 불안하게 여깁니다. 그래서 뭐 하나님께 다 맡긴다, 그런 무책임한 말이 어딨어, 뭐 이렇게 우리가 예수를 믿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맡겼다라고 한다면 다들 위험스럽게 생각을 할 수밖에 없죠. 혹시 안 도와주시면 어떡하냐고, 이런 생각들을 우리가 하게 됩니다. 그러나 너희가 들어가서 살아가야 되는 땅은 우리가 완전히 다른 형질의 땅을 살게 되고 이제 다른 시간을 살게 되고 다른 시즌이 펼쳐지게 되는데, 전에는 우리가 그렇게 우리의 어떤 노력에 좀 덧대어서 하나님의 은혜를 그냥 좀 도움을 받는 그 정도의 어떤 종교 생활을 원했다라고 한다면, 이제는 전적으로 하나님께 의지하는 바로 그러한 삶의 구조 가운데로 들어가는 것이다. 땅이 그렇다는 거예요. 상황이 그렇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의지해서 살지 않으면 우리가 무엇을, 아, 이 정도 내가 비축해 놓았으면 되겠구나. 뭐 만일 뭐 그게 보통 그 일반적으로 성경에서 비나 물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오늘날에 경제적으로 예, 그렇게 그 경제의 어떤 단위로 생각하는 돈, 뭐 화폐 이런 걸 의미할 수도 있겠습니다. 근데 그런 것들을 많이 그 우리의 나의 어떤 땅에 다 대놓았으니 이것으로 내가 살겠구나. 그러나 어느 순간이 되면 그것이 마치 쫙 그냥 그 이 가두어져 있지 않고 빠져버린 어떤 물처럼 사라져버리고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 어떤 분들은 그런 기억 안에서 계속 벗어나지 못하시는 분들도 있죠. 예전에 내가 엄청난 뭐 부자였는데, 뭐 돈을 정말 쌓아두고 살았는데, 근데 정말로 가나안 땅은 그러한 모든 물들을 비축하지 못하고 그냥 다 빠져버리는 땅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가나안 땅의 형질에 맞게 살아야 되는데 가나안 땅을 애굽처럼 살아가고 싶어하는 사람들의 신앙이 바알과 아세라 신앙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는 그저 하나님 의지하지 않으면 저는 죽습니다. 하나님이 지금 도와주시고 하나님께 늘 가까이하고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해야만 이 농사를 할 수 있고 내가 먹고 살 수 있는, 먹고 사는 문제가 하나님과의 관계에 달려있는 그런 땅이라는 것입니다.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은 산과 골짜기가 있어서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흡수해버리고 다 빨아들여버리고 그냥 터진 웅덩이와 같은 그러한 땅인데, 거기를 애굽 땅과 같이 너희가 스스로 그 웅덩이를 파고, 아, 여기 물을 비축해 놓으면 되겠구나. 여러분, 건강도 하나님께서 빼앗아 가시면 순식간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 주변에서 많이 보게 됩니다. 돈 많이 벌어놨는데 쓰지도 못하고 그냥 그냥 병치레만 하다가 끝날 수도 있고요. 시간도 또 삶도 얼마 남지 않았고 이제 모든 것들이 다 흡수되어서 그 지나가기 전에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이 삶으로 온전하게 전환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건너가서, 너희가 여기에서 이제 건너가는 것이다. 이 분기점을 지나가게 되는 것이다. 그 땅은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래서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만 살아갈 수 있는 땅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복된 하나님의 약속의 땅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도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이 땅을 꿈꾼다라고 한다면 그냥 애굽에 있는 것이 낫습니다. 그 하나님께 그것을 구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죠. 그래서 아, 그 쉐마 이스라엘 이 미간에 붙여서 표를 삼고 자녀에게 가르치고 또 그것을 길을 갈 때에든지 일어설 때에든지 앉았을 때에든지 누웠을 때에든지 계속해서 가르치라고 하는 그러한 사명을 주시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특별히 그것이 우리의 자녀들에게, 다음 세대에게 그 전승되는, 전수되는 그러한 그 삶을 만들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그 이십이 절로 다시 돌아가서 너희가 만일 그에게 의지하면, 이렇게 되어 있죠. 그의 도를 행하여 그에게 의지하면, 그러니까 의지하는, 하나님만을 온전하게 의지하는 그 땅에 들어가서 그렇게 살아가게 되면 하나님께서 하늘의 복을 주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그 우리의 다바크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을 살기를 원한다고, 언제나 하나님만 의지하는 그러한 삶을 살기를 원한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이 에케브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에케브를 여기서 의지한다라고 하는 말이 이제 다베크, 뭐 다바크 이렇게 되는데요. 이게 그냥 어, 우리가 뭐 기댄다라고 하는 그러한 뭐 그 어떤 린 이런 뜻이 아니라 이 의지한다라고 하는 이런 뜻, 그 말씀, 이 다바크라고 하는 말씀은 무엇을 막 쫓아가서 잡는다는 뜻입니다. 정말 간절하게 아, 그냥 한번 이거 잡아볼까 이러한 것이 아니라 의심스럽지만 이거라도 잡을까 뭐 이것이 아니라 막 달려가서 추격해서 잡는다, 아주 바짝 뒤쫓는다, 그런 뜻입니다. 그 에케브를 잡는 삶 자체가 중요한 것이죠. 하나님이라고 하는, 여호와를 의지하는 삶이라고 하는 이 에케브를 끝까지 잡는 자가 되라고 하나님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호세아서 십이 장 삼 절에 보면 야곱은 모태에서 그의 형의 발 뒤꿈치를 잡았고 또 힘으로는 하나님과 겨루되 천사와 겨루어 이기고 울며 그에게 간구하였으며 하나님은 베델에서 그를 만나셨고 거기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나니 그런즉 너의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인애와 정의를 지키며 항상 너의 하나님을 바랄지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야곱의 간절함은 다 어디를 향하고 있었습니까? 야곱이 잡았던 그 에케브는 무엇이었습니까? 야곱이 그 발 뒤꿈치를 잡던 그 손으로 하나님의 허리춤을 꽉 잡았죠. 저는 놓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울면서 하나님께 간구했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그 에케브가 있는가? 이 아기들을 보면 손을 꽉 움켜쥐는 그 힘만 갖고 있죠. 그렇게 태어나죠. 정말 연약한 존재들이지만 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러한 그 뭐 정말 핏덩이와 같이 그렇게 태어나지만 무언가를 이렇게 그 뭐 손가락을 쥐어줬을 때 어떻게든 꽉 잡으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권세이자 또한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를 바랄지니라. 너희는 야곱과 같이 하나님을 바랄지니라. 하나님을 구합니다. 하나님을 바짝 뒤쫓기를 원합니다. 나의 다름질은 그리스도 예수께 붙들림 바 된 그것을 붙들리기 위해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라고 그렇게 우리가 고백하는 삶, 그것이 바로 에케브의 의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한다라고 하는 그 이 말씀이 이 다바크잖아요. 그래서 그 이 다바크라고 하는 것이 이제 뭐 그러한 바짝 추격한다 혹은 가까이 한다라고 하는 예, 그것에 초점을 맞추고 있거든요. 어떤 뭐 그분이 그래서 나를 뭐 어떤 걸 도와줄 건데 뭐 우리는 이런 것에 아주 뭐 그래서 내 사업이 뭐 어떻게 되고 뭐 내가 뭐 어떤 사람이 되고 이런 것에 우리가 초점을 맞춥니다만 하나님 그분 당신 자체를 갈망하는 삶이 더 중요한 것입니다. 결과는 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죠. 우리가 하나님께 가장 가까이 할 수 있는 그만큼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 만일 너무 많은 돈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떠나게 될 수 있는 어떤 그런 사람이라고 한다면 하나님께서는 돈 대신 하나님께 가까이 하는 삶을 허락해 주시겠죠. 여기서 그래서 의지한다라고 하는 이 다바크라고 하는 그 말이 처음 쓰인 그 구절을 보니까요, 창세기 이 장 이십사 절이 되는데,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이 결혼이라고 하는 것도 인생의 어떤 변곡점 아닙니까? 평생 같이 살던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한 몸을 이룰지로다. 한 몸을 이루는 것을 다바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다바크가 무엇이냐? 하나가 되는 것인데, 우리가 이제는 어떤 변곡점을 지나서 하나님을 완전하게 붙들고 그의 몸의 지체가 되고 그와 함께 연합하게 되는, 그래서 한 몸을 이룬다라고 하는 것이 부부의 관계나 혹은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에서 쓰이는 그러한 말입니다. 특별히 그리스도 예수와의 신부인 교회가 그리스도 예수와 한 몸을 이룰지니라 라고 할 때, 계속해서 그래서 성경은 교회를 향해서 그의 몸된 교회, 주의 몸된 교회라고 이렇게 표현하지 않습니까? 그리스도 예수와의 몸은 계속해서 교회를 통해서 임마누엘 하십니다. 세상을 향한 십자가, 세상을 향한 사랑의 손길, 치유, 돌봄과 용서, 이러한 모든 것들이 다 그리스도 예수와의 몸인 교회를 통해서 이루어지게 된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의 몸의 지체임이라. 에베소서 오 장 삼십 절에요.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그 둘이 한 육체가 될지니 이 비밀이 크도다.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그래서 아주 그 이 붙들어서 하나가 되는 그 삶을 붙들라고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하나님만 붙들 수 있는 삶에 대한 갈망, 그 씨름, 야곱이 했던 얍복강가에서의 그 씨름으로 하나님께서는 다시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우리의 손아귀에 쥐고 있던 다른 것들을 놓고 이제 그리스도 예수와의 그 발 뒤꿈치를 붙들려고 하는, 또한 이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도우심과 그 의지하심만을 그 붙드는 가장 연약함, 가장 낮은 자의 삶을 붙드는 그런 이 에케브의 성취가 우리의 삶 가운데서 또 우리 교회 가운데서 온전하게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